배우 정준호 씨가 전주국제영화제 공동집행위원장에 선임되며 기존 이사진이 사퇴하는 등 논란이 컸습니다. 그런데 이번엔 정준호 씨의 선임 자체가 무효라는 지적이 나왔습니다. 집행위원장을 두 명이 맡을 수 없도록 규정돼 있지만 전주시가 무리하게 선임했다는 지적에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. 강동엽 기자입니다.
전주시는 지난 연말 배우 정준호 씨와 당시 부위원장이던 민성욱 씨를 삼 년 임기에 전주국제영화제 공동집행위원장에 선임했습니다. 전주국제영화제의 확장성을 높이겠다는 취지였지만 논란은 거셌습니다. 정 씨의 상업영화나 드라마 활동 이력이 독립대한영화제와 부합하냐는 논란, 우범기 시장이 개입한 것 아니냐는 의구심이 컸습니다. 영화계 출신 이사들이 사퇴하는 등 내홍에 휩싸이자 정 위원장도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.
그런 앞으로의 미래에 대한 계획 때문에 공동집행위원장을 선임하지 않으셨나, 그런 부분은 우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해를 넘겼지만 논란은 다시 일고 있습니다. 공동집행위원장 선임이 정관에 위배된다는 지적이 제기된 겁니다. 정관에 따르면 집행위원회는 위원장과 이 인 이내의 부위원장, 그리고 이십오 인 이내의 위원으로 구성한다라고 규정돼 있습니다. 부위원장과 위원과 달리 몇 명을 선임하는지 규정이 없어 문맥상 위원장은 한 명을 의미한다는 지적입니다. 박형배 전주시 의원은 시의회 고문 변호사로부터 법률 자문까지 받았다며 공동위원장 선임은 무효이고 재정 지원을 무기로 한 전주시의 간섭도 배제돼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.
시장이 독단으로 집행위원장 임명을 강행하는 일이 더 이상 반복되지 않도록 전주국제영화제 조직위원회 독립을 제도화해야 합니다.
중에 하나를 하라고 말씀하신 것 중에 아마 저희
전주시는 진화에 나섰습니다. 지난해 십이월 이사회가 정상적으로 열려 절차에 맞게 위원장을 선임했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는 해명.
합니다. 어, 뭐 지금 현재 공모해서 심사하는
다만 정관의 문구 정리가 미흡했다며 이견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은 부인하지 않았습니다.
물론 그렇습니다. 대다수는 한 명이라고 인식은 하겠죠. 정관에 어긋났다는 건 아니라고 판단한 거고요. 저희들도 나름대로 이제 어, 자문을 구했고.
오는 사월 말 개막까지 삼 개월도 남지 않은 전주국제영화제. 반복되는 정준호 공동집행위원장 임명 논란에 사퇴로 공석이 된 영화계 출신 이사 선임까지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. MBC 뉴스 강동엽입니다.